순식간에 얼음을 만들 수 있을까요? 왜 이렇게 될까요? 실험을 통해 알아보아요. 실험을 하기 위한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먼저 비커에 아세트산 나트륨을 최대한 많이 넣어 녹여줍니다. 그리고 전부 다 녹인 아세트산 나트륨을 찬물에 식혀줄게요. 찬물에 식힌 비커를 꺼내서 유리막대로 충격을 줘볼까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바로 아세트산 나트륨이 과포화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과포화란 일정한 온도에서 용질이 용해도 이상으로 녹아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성질의 용액은 구조가 불안정하여 작은 충격에도 고체로 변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답니다. 따라서 녹았던 아세트산 나트륨 중 일부분이 원래의 상태인 고체로 빠르게 돌아오면서 마치 얼음이 생기는 모습과 같아 보입니다.